오늘 우리가 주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있음을 인정하여 드리고 오늘 한순간 때문에 좌절하고 일희일비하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, 주님께서 보이지 않고 주님이 계획이 너무 원대하기 때문에 우리가 다 깨달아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믿음을 작동시켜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길을 인도하고 계심을 인정하고 찬양하는 삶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의 아름답고 선한 합력한 결과들을 볼 날이 있을 줄 믿습니다. 이것이 그저 앞으로 있을 거야 라는 희망 고문이 아니고 인내하고 소망하는 자에게 반드시 나타날 실제적 믿음인 줄 믿사오니, 하나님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전심으로 향하는 자들을 만나주시고 그 위기에서 건져주시고 초상집이 잔칫날이 되어지고 슬픔이 기쁨이 되어지는 반전의 역사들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